역대 영부인 중 최고로 욕먹고 있는 우리의 김건희 여사. 어쩌면 윤석열 대통령보다 더 유명하고 지디나 제니보다 더 핫한 연예인을 뛰어넘는 인지도를 가진 그녀. 저는 그녀를 보면서 문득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녀는 정말 욕먹는 일만 했을까요? 뭔가 다른 면도 가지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그래서 저는 이번에 맨날 뉴스에 나오는 정치적인 거나 불법적인 얘기가 아닌 김건희 여사의 다른 면을 알아보기 위해 이 영상을 제작했습니다. 우리가 알던 모습이 아닌 다른 모습을 가진 김건희 여사. 지금부터 같이 보시죠. 챕터 일. 김건희 여사 짧은 소개. 천구백칠십이 년 서울 성동구 셋째로 출생, 본명 김명신. 서울 소재 명일여자고등학교 졸업, 경기대 회화과 졸업. 숙명여대 석사, 국민대 테크노디자인대학원 박사 졸업. 이천칠 년 문화예술 전시기획사 코바나 컨텐츠 설립회 대표로 재직. 이천십이 년 삼월 윤석열과 결혼, 당시 윤석열 검사 오십일 세, 김건희 회사 대표 삼십구 세. 이천이십이 년 삼월 영부인 등극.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현재 둘 사이 자녀 없이 반려견만 있음. 챕터 이. 귀여운 김건희 여사.
저는 남편에 비해 한없이 부족한 사람이에요.
대통령의 아내로 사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요. 인간다운 면을 보여주는 큐티한 김건희 여사를 알아볼까요?
저는 남편에 비해 한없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일.
제가 남
현충일 당일. 여사님은 아침부터 행사 참가하느라 엄청 빨리 일어났겠죠? 지금 김건희 여사님이 바람이 불어 눈이 아파서 깜박이는 게 아닙니다. 졸린 걸 겨우 참고 있는 거예요. 하는 것도 없으니 졸리면 자도 되는데 참는 거 보세요. 얼마나 대견하고 사랑스럽고 귀엽습니까? 일찍 일어났으니 졸린 건 당연한 겁니다. 김건희 여사도 사람이라고요? 미녀는 잠꾸러기라는 말도 있잖아요. 자는 모습이 너무 귀엽지 않나요? 큐티 큐티. 이. 여러분 다들 대게 되게 좋아하시죠? 우리 김건희 여사님도 대게를 되게 좋아해 수산시장 가서 대게한테 큰돌이라는 애칭도 지어주었네요. 대게 애칭도 지어줬으니 입양을 해야겠죠. 큰돌이랑 큰돌 친구랑 같이 사이좋게 구매한 후 맛있게 쪄서 포장해 서울 가네요. 크크크. 이럴 거면 애칭은 왜 붙인 거고 팔지 말라고 말은 왜 말한 거죠? 아하, 대게 애칭 지어주고 남편이랑 먹으면 얼마나 맛있게요. 큐티 큐티. 삼. 공직자분들 공식 행사 때 애국가 나오면 팔을 어떻게 하시나요? 역시 우리의 윤 대통령은 클래스에 맞게 팔을 척척 잘 올리는데 우리의 김건희 여사님은 뭐하고 있는 거죠? 크크크. 역시 큐티 큐티합니다. 사. 여러분 초등학생 시절 친구들 앞에서 발표는 다들 해보셨죠? 저는 김건희 여사의 일 분도 안 되는 말씀을 듣다 보니 갑자기 어린 시절이 떠올라 흐뭇해졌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김건희입니다. 와주셔, 와주셔서 아, 비로소 아주 지금 현재 굉장히 뜨겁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말할 때 귀엽게 혀 짧은 소리를 낸다거나 더듬더듬 말하는 게 꼭 저희 어린 시절을 보는 것 같았거든요.
그래서 관심을 많이 가져주시고 감사합니다.
큐티 큐티. 오. 학창시절에는 왠지 나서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내가 짱인 것처럼. 그래서였는지 김건희 여사도 학창시절을 떠올리며 미국 도착했을 때 가운데로 걸어가려고 했는데 어떤 미국 오빠가 절로 짜지라고 해서 속상했었고 바이든 오빠 부부랑 사진 찍을 때야말로 센터에서 사진을 찍어 인스타에도 업로드하려고 센터에 자리 잡으려고 했는데 또 어디선가 미국 오빠가 절로 짜지라고 해서 돌바닥으로 쫓겨났네요. 우리 건희 여사님은 미국 가서도 센터 자리를 놓치고 싶지 않았나 봐요. 큐티 큐티. 챕터 삼. 미의 여신 김건희 여사.
우리나라의 여자는 사실 나이가 적으나 많으나 아름답고 싶은 건 마찬가지잖아요. 더구나 대한민국의 얼굴이 되기도 하는 영부인이면 더욱더 외모에 욕심이 나겠지요. 아쉽게도 여사님은 타고난 미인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후천적 노력을 통해 상당한 개선을 이루어냈습니다. 마치 윤 대통령이 단계를 밟으며 대통령이 된 것처럼 김 여사도 단계를 밟으며 미인이 될 수 있던 것이지요. 이것은 누구나 꾸준히 노력하면 원하는 걸 이룬다는 걸 몸소 보여준 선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통령실도 여사님의 노력을 도와주기 위해 급격하게 늙어버린 윤 대통령과 김 여사님을 위해 뽀샵도 열심히 해주었고, 대통령 부부가 카자흐스탄 방문 때는 카자흐스탄 언론도 김건희 여사의 노력한 모습을 사진을 나열하며 극찬하기도 하였습니다. 여사님의 미를 위해 노력하는 모습은 일본의 유명 공포만화 작가인 이토준지 씨에게까지 알려져 김건희 여사를 모티브로 한 미녀 캐릭터 토미에를 그렸다는 소리도 있죠. 혹자는 이런 의문을 제기합니다. 대체 김 여사가 미인이 되기 위해 무엇을 노력한 거냐고요. 자, 이 손과 팔을 보십시오. 손등에 주사바늘 같은 자국, 팔에 뚜렷이 보이는 혈관들. 무슨 짓, 아니 무슨 노력을 한 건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이건 마치 세계적인 발레리나 강수진님의 발을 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렛나루와 이마라인의 이 검댕치를 보십시오. 박명수도 아니고 이런 검댕치를 여러분은 대놓고 할 수 있습니까? 특히 여자분께서 심지어 성형한 걸 숨기지 않고 당당하게 말했습니다. 물론 많이 축소해서. 이 정도면 여러분도 김건희 여사님이 미인이 되기 위해 엄청난 노력을 했다는 걸 인정하실 수 있을 겁니다. 챕터 사. 봉사왕 김건희 여사. 영부인으로 국내외 바쁜 일정 때문에 시간이 없으실 텐데 봉사도 부지런히 다닙니다. 불편한 아이들을 위해 간단한 공부도 알려주고 청소봉사도 하고 쪽방촌에 거주하는 사람을 위해 전문가도 아니면서 도배하겠다고 깝치는, 아니 봉사하는 모습도 보여주시고 수해 피해를 입은 사람을 위해서 현장에서도 봉사도 하시고요. 그렇다고 남들 보여주기 위해 공개적으로 다니는 것도 아니고 최소한의 사람들과 비공개적으로 다닙니다. 다만 희한하게 비공개였지만 결국 다 공개되어 비공개 봉사활동의 의미가 퇴색된 게 아쉬울 뿐이지요. 그리고 팬클럽인 건희사랑에서도 남몰래 봉사 중인 여사님을 칭찬하는 글과 사진을 올렸는데요. 근데 이건 여사님이 아니잖아요. 건희사랑분들 장난이 귀여우시네요. 큐티 큐티. 소방관 여러분 항상 응원합니다. 챕터 오. 글을 마치며 어떠셨나요? 영상을 보니 평소 알던 김건희 여사가 아니시죠? 불법적인 뇌물수수, 인사개입, 주가조작 사건 등의 현안은 전 잘 모릅니다. 하지만 보신 거와 같이 김 여사님도 인간적이며 귀여우시며 아름다움을 위해 노력하시며 봉사도 많이 하는 좋은 분이십니다. 자, 다 같이 김건희 화이팅하고 마치겠습니다. 김건희 화이팅! 이 영상 이후 영상이 안 올라온다면 전 이미